안녕하세요. 이 탄 <laughs> 집에서 연기 잡아먹는 삼겹살, 어, 에어그린, 어, 가만있어 봐. 순간 <laughs> 오늘 그릴을, 전기 그릴을 공동구매 진행해드리고 있는데요. 일 탄 진행했고요. 지금 이 부로, 어, 나누어서 진행을 하는데요. 지금 오늘, 어, 우리 진행하고 있는 이 전기 그릴 같은 경우는 예전에 쓰는 방식을 벗어나서 확실히 연기를 잡아주는 그런 그 전기 그릴인데요. 일 부에서 마무리를 하지 않고 넘어오다 보니까 이 부에서 우리 효진님들 마지막 연기 잡는 제대로 된 연기가 모아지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어, 정리하려고 다시 이 부로 찾아왔어요. 건너뛰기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박정훈님, 이문실님, 어, 인사했어요.
네.
인사도 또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어, 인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지금 일 부 지나서 이 부에 또 찾아 들어오셨다 하시는 분들 한번 하트 좀 한번 날려줘 보세요. 이 부로 지금 들어왔다. 아, 아직 안 끝났네. 그럼요, 민들레님. 그냥 훅 나가버려가지고 드디어 고쳤어요. <laughs>
그냥 제 의지하고 상관없이 나가버렸어요.
어, 나가버렸어요. 근데 피디님 화면이 밝아요. 그,
아니, 지금은 바뀌었어요.
왜요?
조금만 할 거니까.
<laughs> 고생하시네. 그러니까요. 체리님 고생하고 있어요. 고생은 무지하고 있죠. 이거 지금 에이원 듀얼 전기 그릴이요. 이거 지금 연기를 제대로 잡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지금 제가 그 그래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서, 왜 그러냐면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그릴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많이 알고 있는 진짜 너무너무 그냥 정말 그 홈쇼핑에서 너무너무 많이 팔았던 그 그릴하고 차원이 너무 달라서 이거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지금 제가 방송하면서 이것도 볶아봤죠? 이 그릴을 하면서도 해봤잖아요. 했는데 연기가 예전에 쓰는 방식의 연기가 완전히 달랐어요. 그냥 제가 아까도 일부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얘는 그 돌아가는 그 연기 빠는 그게 모타가 양쪽에 있어요. 그래서 연기 빠는 형식이 이렇게 해서 아래로 쏟아지는 방식이거든요. 이렇게 나와서 아래로 내려가는. 근데 이 연기가 보글보글보글 막 나와서 이 아래로 떨어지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생선을 구울 필요가 없어요. 한번 제가 도전을 해볼 건데요. 이거 지금 그릴 제가 그 달구고 있어요. 달구고 있는데 제대로 연기 나가는 걸 한번 보여드려야 되니까.
시, 지금 화면상 커 보이는데 식탁이 뭐 아주 적지 않으면은 식탁 위에다 올려놓고 삼겹살 구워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식탁이 사 인용이다 놓고 앉아서 드신다 그러면 반찬 몇 개 놓고 한다 그러면 사실 조금 클 수는 있는데요.
이거 지금 일부에서 보셨던 분들 궁금한 거 있으면 한번 보여주세요. 이 에어 그린, 그러니까 이 에이원 듀얼 그린의 장점은요, 연기를 양쪽에서 바람을 불어서 안쪽으로 쏟아지는 방식의 연기를 내뿜지 않는 거거든요. 두 번째, 이 멀티팬 같은 경우는 깊이감이 워낙 있다 보니까 아까 제가 삼겹살 구워서 볶았잖아요. 볶다, 볶, 볶으니까 넘, 이게 찌개 냄비도, 찌개 냄비로도 되게 좋고, 그냥 여기 안에서 찌개도 끓여서 드실 수도 있고 볶아 드실 수도 있고 아까 전도 부칠 수 있는 장점이 너무 많은 멀티팬이고요. 그리고 이거, 이거 왜 꺼졌지? 아, 이거를 제가 안 꽂았구나 제대로. 이거를 제가 삼겹살을 굽지 않고요. 한번 얼음을 구워볼까. 아, 정일아님 너무 커서 이거 예전에 쓰던 그 그릴 있잖아요. 홈쇼핑에 많이 나와서 하던 그 그릴 크기하고 별 차이 없어요. 우리 이게 너무 작잖아요. 그러면 또 힘들어요.
삼겹살 구우려고 그러면은 여러 사람이 먹으면은 젓가락 들고 있다가 놨다, 들고 있다 놨다 해야 되는.
이거 그리고 예전에 쓰던 그런 그릴하고 별 차이 없어요. 아, 이 밥에서 나오는 연기를 여기로 넣어줘야 되겠다. 어, 그러면 제가 지금 팬에 달구는데요. 이거 한번 해볼게요. 제가 얼음을 한번, 아, 얼음을, 얼음을 군다고 연기가 나오지는 않네. 얼음을 한번 제가 구워보는 거거든요. 야, 얼음이요? 어, 야, 이거, 이거 녹는 거 보셨어요? 우와, 오, 그릴의 온도가 진짜 좋은가 봐요. 야, 이 얼음이, 야, 끝내주네. <laughs> 그리고 삼겹살 좀 주세요. 고기로 구워야 되겠네. 아, 예전에 팔던 그, 그 그릴하고 가격 차이가, 어, 그릴로 따지면 가격 나쁘지 않아요. 우리 효치님들. 그릴 따지면 맘, 그 가격이 나쁘지 않은데, 왜 그냐면, 우리 효치님들 저희가 그, 저기 뭐더라? 주물팬이라 그래서 그 핸드메이드로 만든다고 해서 팬 요만한 그 팬 하나도 십육만 구천 원이잖아요. 그것 따지면 전자제품이잖아요. 가격 진짜 좋은 거예요. 어, 피오나님. 그래서 지금 제가 다시 한번,
자, 혹시 우리 후치님들 중에 얼음을 구울 수 있는 분들은 어, 조금 조언을 해주세요.
제가 여기 이제 팬을 달궈 놨으니까요. 삼겹살 하나를 다시 한번 구워볼게요. 연기 이거 뒤집, 아까 그 업체에서 얘기하시더라고요. 고기를 넣으면 자꾸 자꾸 뒤집지 말라고. 자, 보세요. 이제 안 뒤집을게요. <laughs> 지금 제가 팬을 돌리지 않았어요. 이 연기 많이 날 때 팬을 돌려서 이 연기가 이 안으로 확 빠져나가는 거 보여드릴게요. 야. 어쩜 이렇게 오늘은 삼겹살들이 연기를 안 내뿌리고, 제가요, 얼, 어, 이 얼음을 넣으면 이게 차가우니까 연기가 그 뭐라 할까, 순간 끓면서 날 줄 알았어요. 어.
수증기가
어. 고기, 아, 근데 왜 고기를 구우면 순간 자꾸 뒤집고 싶은 생각이 날까요? 그죠? 자꾸 순간 뒤집어지고 싶어.
궁금하지? 그 밑에가 어떻게 됐는지.
어. 이거 연기 한번 이쪽으로 와가지고. 이현경님, 저 전화로 공칠공 칠칠공공 일칠공공으로요. 전화 한번 눌러주시면 전화가 따르르릉 와요. 그러면 저희가 어, 전화를 주셔서 무엇 주문이실까요? 하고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 크게 연기가 나지 않는데 얘 보세요. 금방 잘 구워지죠. 이 그릴팬이 진짜 고기도 이쁘게 구워지죠. 연기, 연기가, 야, 오늘의 삼겹살은 진짜 이쁜 삼겹살인가 봐. 연기도 잘 안 내. 그죠?
그게 좀
야. <laughs> 진짜 오늘은 이 에이원 전기그릴 있죠. 이거, 야, 이거 보세요. 앞뒤로 노릇노릇 익는 거 진짜 잘 구워지죠? 그리고 기름도 이 아래로 잘 빠져요. 이렇게 이 아래로. 그러면 지금 제가 요거 그 팬을 한번 돌려볼게요. 지금 팬을 지금 눌렀거든요. 눌렀는데 보시면 진짜 미세하게 우리 피디님이 잡고 있지만 연기가 아예 올라오질 않아요. 위로. 그냥 아래로 빠져요. 지금 이 아래로. 아, 이게 방송에서 보여줄 수 있는 한계인가 봐. 아까 김치를 구우니까 확실히 잘 그 연기가 나긴 하던데.
기름기가 있는 이 부분에
문영수님, 어, 공기 잡는 방법이, 냄새 잡는 방법이 차이가 좀 있어요.
예전 진짜 유명한 거 있죠. 아, 불 강하게 하고 뒤집지 말고 기다려봐요. 우리 뽀삐님이 그랬어. 가만있어 봐. 초보 캠핑가 아니 그만 불이 약하니까 당연히 연기가 잘 안. 아니 이거 제일 제일 세게 한 거예요. 세게 했는데 우리 효진님 보세요. 고기 넣자마자 고기가 보세요. 바싹 익는 거. 지금 불이 센데 얘가 연기가 별로 안 나 보이는 거예요. 저희 쪽에서 연기가 나는 게 보이거든요. 보세요. 지금 껐어요. 이거 껐는데 지금 보세요. 연기가 많이 나요. 근데 화면상에 지금 연기가 이거 보세요. 고, 고기 이게 세게 하니까 어? 얘가 고기가 이렇게 바싹 익는데요. 지금 세게 했는데 이렇게 해서 지금 연기가 아니 그냥 태울게. 그냥 태워버릴게. 태워버릴게. 예. 초보 캠핑 짱가님 댓글 좀 보고 해라 그러면 그냥 나가세요. 보시지 마시고.
쫓아버렸는데 뭘 나갔어요.
<laughs> 연기 보여요? 지금 연기 보인대. 피디님 연기가 보인대. 그러면 이거 보세요. 연기 사라졌죠? 지금 연기 사라졌어요. 다시 연기 나게 해줄게요. 보세요. 연기 막 나요? 연기 나는 거 보여요? 그러면 연기 이제 사라지게 해줄게요. 사라지는 것도 보여요? 연기 사라지는 것도 보이시냐고. 아, 김치 올려보세요. 이무실님. 아까도 김치 올렸는데. 와, 진짜 삼겹살 잘 구워진다. 와, 지금 얘 지금요. 연기를 지금 나게 했어요. 봐보세요. 어, 야, 뽀삐님. 이거 이거 지금 연기 봐봐. 연기 엄청나잖아. 피디님 봐봐. 이거 막 고기 태우니까 연기 이제 막 나는 거 봐. 연기 나죠? 고기를 그냥 태웠어. 어. 한번 봐. 아, 연기 나는 거 봐봐봐. 오, 나네, 나네. 그러면 이제 지금 연기 많이 나네. 그러면 연기 사라지게 이제 팬 둘러볼게요. 눌러볼게요. 야. 와, 저기서도 보여. 연기 사라지는 거 보이죠? 야. 얘는 이 아래로 빠져요. 그리고 이 아래 물이 있잖아요. 거기로 나가요. 그래서 이쪽에 필터가 따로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냄새가 많이 안 나요. 그렇다고 냄새 완전히 잡아요. 그건 거짓말. 와. 야, 태우니까 진짜, 어. 연기가 이 아래로 내려가는 게 보이네.
야, 이제 보여요. 헐, 대박. 좋죠. 우리 효치님 이제 이거 이제 계속 태우면 삼겹살 못 먹으니까 이거 이제 제가 불 껐어요. 야, 끄니까 연기가 막 이제서 많이 올라오네. 응? 우리 효치님도 오늘 이 에이원 전기 그릴 있죠. 오늘부터 우리 효치님들 명절이, 명절날 자녀도 많이 오잖아요. 그럴 때 사용하시라고 제가 우리 효치님들, 오, 연기 봐. 지금 제가 연기가 워낙 나서 이거 팬만 돌렸거든? 와, 그냥 연기가 사라지네. 이거 지금부터 주문하시면 명절 때 가족들 모이시면 우리 효치님들 고기 잘 구워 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일 부 때 못 보여드렸던 거 이 부 때 진짜 고기를 태우니까 연기가 너무 잘 보이거든요. 요거 구입하셔가지고 자녀들하고 식탁에서 오손도손 고기 구워서 드셔보세요. 이거 특허 세 개, 세 개나 받은 진짜 신개념의 에이원 듀얼 전기 그릴이에요. 그래서 이 본체는 요거만 가는 게 본체인 거고요. 요 멀티팬은 따로 구입을 하시면 돼요. 우리 효치님들 오늘부터 주문하시면 명절 때 다 받아보세요. 우리 효치님들 마무리 제대로 못해서 이 부로 나눠서 방송을 다시 진행해서 마무리하는데요. 정말 제가 이 그릴팬 쓰면서 지금 보시면 연기 하나도 없잖아요. 이거 그냥 끄니까 이게 연기가 아까는 안 올라오던 연기가 진짜 많이 올라와요. 근데 딱 켜면 세게 켜놓으면, 근데 중요한 건 저기 소음도 거의 없어요. 왜 이게 팬 돌아가면 소음이 엄청 크거든요. 근데 얘는 소음도 없어요. 활주로님 아직까지는 자녀들이 오나요? 이 시대. 아유, 아직까지는 자 많이 그래도 가요. 어. 그 정도는 익혀야 돼, 은혜님. 맞아요. 지금 한번 그래도 한번 어떻게 구워졌나? 바싹 구워졌나? 어? 와, 진짜 삼겹살 잘 구워졌네. 음. 야, 근데 아까 우리 그랬잖아요. 아, 튀는 것과 냄새는 솔직히 그 삼겹살 구우면서 냄새 안 나는 거요. 진짜 안 나요. 이거는요, 손 거짓말. 냄새 안 날 수 없어요. 냄새 나요. 어, 근데 여기 보시면 지금 겉이 되게 바삭바삭 구워졌잖아요. 근데 속은 이렇게 촉촉해요. 이게 기술이에요. 어, 이렇게 속은 촉촉, 겉은 바삭바삭 잘 구워져요. 우리 효치님들. 아, 기름 튀는 것도 살짝 튀어요. 여기 기름 보시면 살짝 튀어요. 안 튈 수 없어요. 튀어요. 아셨죠? 우리 효치님들 오늘 요거 영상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주문하시고요. 그리고 고기 구워서 맛있게 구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우리 효치님들 두 번에 나눠 방송 보시느라고 수고하셨고요. 다음 방송에서 또 우리 효치님들과 또 찾아뵐게요. 우리 효치님들 안녕히 가세요.